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경기는 유벤투스 대 삼프도리아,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유벤투스 대 삼프도리아. 곤살로 이과인, 퀄리아렐라, 역습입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곤살로 이과인, 디발라, 끊었습니다. 디발라, 이과인 슈팅! 골입니다. 슈팅도 슈팅입니다만 퍼스트 터치가 너무 좋았습니다.
볼을 받기 전에 다음 플레이를 미리 계획했어요. 덕분에 볼 컨트롤에서 슈팅까지 생각한 대로 매끄럽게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유벤투스 굉장히 순조로운 출발을 보입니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호날두 왼쪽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공 투입됩니다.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좋아요.
찍어서 넘깁니다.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이과인, 이과인 오른쪽 측면으로. 아르투르 어디로 보낼까요? 좋은 찬스 때립니다. 골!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좋은 퍼스트 터치에 이어서 슛까지 완벽했습니다.
아, 득점 루트를 미리 생각해둔 덕분에 멋진 골이 나왔네요.
이과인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유벤투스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유벤투스로서는 2대 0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이과인 측면으로, 전방으로 길게 보누치, 램지, 이과인 슈팅! 튕겨냈습니다. 잘 막아냅니다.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삼프도리아 역습을 잘 버텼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키퍼가 팀을 구했네요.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가로챕니다. 호날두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호날두 슛! 골!
계속 몰아붙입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이것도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유벤투스 현재 3대 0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전방으로 공을 보냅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이 찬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크로스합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보누치 끊어냅니다. 아론 램지, 디발라 끊어냅니다. 전방으로 길게 패스 연결. 보누치 인터셉트합니다. 호날두. 자, 삼프도리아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이과인, 흘러나온 볼,
열렸어요.
유벤투스 볼을 되찾습니다. 아, 흘러나왔습니다. 유벤투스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이 거리라면 충분히 노려볼 만하겠습니다. 추가골을 넣을 기회입니다. 호날두, 알렉스 산드로, 호날두 때립니다. 들어갑니다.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집니다. 호날두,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호날두 두 골을 기록합니다. 유벤투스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보누치 가로챕니다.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후반전입니다. 유벤투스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멀리 보고 길게 패스합니다. 옵사이드군요. 수비가 붙었습니다. 자, 크로스 길게 보냅니다. 끊었습니다. 다시 키퍼에게. 키퍼 길게 찹니다. 전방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이과인 옵사이드입니다.
디발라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좋은 찬스. 슛! 골! 대충 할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호날두, 당연하다는 듯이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유벤투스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공간으로 패스.
아, 볼 좋네요. 볼이 흘러나왔어요.
삼프도리아 경기의 변화를 가져갑니다. 긴 패스로 멀리 보냅니다. 삼프도리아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판정은 경고군요. 이과인 적극적으로 발을 넣어서 수비했습니다. 램지 슈팅! 선방입니다. 전방으로 길게 받을 수 있을지 찬스입니다. 던지기. 삼프도리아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삼프도리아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다시 한번 세트피스 기회. 슛! 이과인 왼쪽 측면으로. 알렉스 산드루, 후안 콰드라도, 퀄리아렐라. 자, 반격 기회입니다. 찔러줍니다.
중원을 제압하고 있다는 건 꽤 크죠.
삼프도리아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왔어요! 보누치 앞쪽으로 길게 패스. 터치아웃. 다시 한번 던지기. 보누치 몸싸움 벌여주는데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이과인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디발라 벗겨냅니다. 디발라 골! 어디까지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 짧은 순간에 역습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길게 찔러줍니다. 호날두 공을 빼앗습니다. 데리흐트, 알렉스 산드루 반대쪽으로 길게 패스. 이과인, 호날두. 자, 역습인데요.
흐름 좋은데요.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끊어냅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주심이 시계를 보면서 경기 종료 휘슬을 붑니다. 유벤투스 훌륭한 경기력으로 승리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신다면요?
유벤투스로서는 시작부터 공격적으로 나가면서 득점을 만들어낸 플레이가 좋았어요.
네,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